자, 안녕하십니까. 평생 무료 주식 투자에서 전해드리는 오늘은 종목 진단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보다 종목별 이슈가 최근 들어 많이 더 부각이 되고 있는 부분이고요. 오늘은 삼성물산과 유니슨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 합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본격적으로 방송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시장보다 종목별 이슈인데요. 이 부분은 최근 시장 자체가 별다른 모멘텀을 지닐 만한 거리가 별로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글로벌적으로 봤을 때 시장을 전반적으로 끌어올리기 위한 유동성적인 부분은 충분한 부분이지만 코로나19 확진으로 인해서 확진자 급증으로 인해서 다시 이제 글로벌적 프랑스와 독일에서 셧다운이 폐쇄가 이제 벌어진 상태죠. 그래서 유럽 증시가 어제 하락을 했고, 그리고 미국에서 잘 아시다시피 대선이 남아 있습니다. 11월 3일 대선. 트럼프 대통령이나 바이든 후보가 되든지 아직 불확실성이 완전히 해소가 된 부분이 아니고, 또한 이 재선을 하기 전에 부양책 관련된 이야기를 계속 했었는데 특별히 부양책 관련된 이야기가 해소가 되지 않으면서 역시 부담으로 좀 작용했다. 그래서 글로벌적으로 봐도 그렇고 국내외적으로 봐도 국내적으로 봐도 시장 상승을 할 만한 모멘텀이 좀 부족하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종목별 이슈가 많이 이어지고 있는데, 이제 시가총액이 큰 업종들 같은 경우는 이제 실적, 3분기 실적 관련된 이야기가 나올 겁니다. 그리고 기업들이 다 웬만하면 3분기 실적 관련된 이야기들이 나올 건데, 단 몇 업종만 실적 관련된 이야기가 둔감할 수 있을 겁니다. 그 부분이 바로 이제 바이오 쪽 관련된, 제약 쪽 관련된 부분의 종목들은 실적에 둔감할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실적이랑 전혀 상관없이 움직일 수 있다 라는 부분. 그리고 특례 상장이나 뭐 기술 특례나 뭐 특례 상장으로 상장된 회사들도 실적에 상관없이 기술을 어느 정도 보유를 하고 있고 그 기술을 바탕으로 정부가 지원을 하는 그런 형태로 상장을 했기 때문에 실적과는 무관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3분기 실적이 삼성물산과 유니슨에도 동반적으로 이어질 겁니다. 근데 삼성물산이 최근에 많이 이슈가 됐었던 부분은 이제 이건희 회장이 별고 이제 돌아가시고 이재용 부회장이 이제 삼성에 대한 그룹을 전반적으로 다 아울러서 이제 지배 구조를 만들 때 가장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이재용 부회장이 많이 지분을 가지고 있는 업체의 회사가 삼성물산이었습니다. 그래서 삼성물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었죠. 그래서 삼성물산이 이재용 부회장의 지분이 제일 많고 거기에 뭐 지배 구조를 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역할을 한다. 현대글로비스가 정의선 부회장이 가지고 있는 지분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시면 이해가 좀 빠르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이슈가 있는 부분이었고요. 유니슨은 이제 그린 뉴딜 관련돼서 이제 풍력 관련된 부분에 연결이 되는 부분이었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뭐 3분기 실적도 나올 텐데, 종목마다 그 원포인트라고 해서 그 종목이 어떤 이유로 올라갔는지에 대한 이유를 찾으면 해답은 명확해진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삼성물산은 최근에 가장 올랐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삼성 지배구조 관련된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지배구조 관련된 부분이 아직 완전하게 해결이 되지 않았다라고 보고 있어서 어떻게 삼성그룹 내에서 이 지배구조 관련된 부분에 정리를 할 거냐, 그게 이제 앞으로 숙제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부분은 삼성물산을 기반으로 해서 할 거냐 아니면 다른 쪽으로 할 거냐를 계속적으로 이야기가 나올 텐데, 그 부분을 언론에서 뭐 들춰내더라도 그 부분이 중요하다. 그래서 그 부분을 잘 눈여겨보셔야 될 필요가 있는 부분이고, 유니슨은 이제 그린 뉴딜 정부 정책 관련된 부분으로 가장 많이 올라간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정부 정책으로 그린 뉴딜 쪽 관련된 풍력 단지나 뭐 이런 쪽 관련된 이야기가 다시 이야기가 나와야 된다. 네, 그런 부분을 미리 좀 아시고 대응을 하신다라고 하시면 명확하게 구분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실적에 의거해서 올라가는 종목들이 아니라 그나마 삼성물산은 실적이 뒷받침이 되고, 유니슨도 최근에 이제 실적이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려고 하고 있긴 하지만 아직까지도 적자다. 예. 그래서 정부 정책에 대한 부분이 가장 큰 이유다. 원포인트로 봤을 때 그 부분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럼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려 합니다. 유니슨부터 볼게요. 참고로 유니슨이 뭐 최근에 수주 공시 관련된 이야기가 나왔었던 부분들이 있었는데 아마 이때쯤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근데 수주가 나온 얘기가 나왔으면 주가가 그렇게 강한 흐름을 보이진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수주랑은 별로 그렇게 상관이 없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역시 주가가 많이 하락을 했는데 많이 오른 종목들로부터 하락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최근 시장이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그 조정에 한 축을 담당을 했었던 많이 올라간 종목들이 조정을 보였다. 근데 최근 한 이틀 동안 상승을 하는 데 있어서 많이 올라갔던 종목들이 조정을 보이니 같이 시장과 더불어서 상승을 했다 라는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다. 그래서 최근 하반경직을 만든 가격이 이제 4,800원, 700원 정도 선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유지를 하는지가 중요하다. 그래서 추이 자체는 이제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모습이잖아요. 이제 고점이 점점점 내려지고 저점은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는, 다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하는 흐름이라 결국에는 어느 정도 시점에서 만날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전환이 될 수 있는 흐름을 어느 시점에서 만들 것이냐, 그 부분이 이제 추세를 전환할 수 있는 흐름이다 라고 볼 수 있는데, 그래서 못해도 5,500원에서 6,000원 정도 사이 이 구간 안에 움직여야 추이가 좀 전환이 되겠다라고 볼 수가 있는 흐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거래량이 좀 그렇게 많이 늘어나고 있는 부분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때 거래량을 그리고 이때 거래량들을 다시 찾아야 된다. 그래서 다시 찾아야 이만큼 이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서 못해도 한 1000만 주, 2000만 주 정도 이상, 2000에서 3000만 주 정도 이상이 되면서 5,500원에서 6,000원 정도를 잡아주면, 유지를 해주면 추가적인 7,000원 이상까지도 갈 수 있는 밑바탕을 만들 수 있을 것이고, 그렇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다시 4,600원, 700원, 정확히는 이 저점이겠죠. 4,585원 이 구간을 유지를 하는지에 대한 여부가 중요하다. 만약에 유지를 못하면 결국엔 이 구간 안에 있었던 지지선까지 4,000원 선까지 하락을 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예, 그런 시점에서 상당히 중요한 시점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반등할 때 비중을 줄일지를 결정을 하셔야 될 것 같고, 5,500원에서 6,000원 유지가 되는지, 안 되면 매도, 되면 7,000원까지 보시고, 그리고 단기적인 손절을 4,600원 정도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실적보다는 정책적인 이슈가 계속적으로 나와야 된다. 이제 3분기 실적이 얼마만큼 뒷받침이 되는지가 관건이다. 흑자로 전환될 수 있을지 뭐 이것도 한번 찾아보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삼성물산은 이제 이건희 회장이 돌아가신 다음에 이재용 부회장으로 전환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기대감으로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추가적인 이야기가 안 나오면서 좀, 그리고 시장도 하락을 하면서 동반 약세 흐름을 보였죠. 근데 오늘 장대 뭐 양봉? 뭐 아래 꼬리를 단 뭐 양봉으로 마감이 돼서 그나마 좀 하락이 진정이 된 그런 흐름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 역시나 이 시가총액이 상당히 큰 종목입니다. 그래서 시가총액이 큰 만큼 이제 상승으로 전환되기 위해서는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매수가 반드시 좀 필요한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제 가격적으로 봤을 때는 아직도 갭으로 띄어진 흐름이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다. 그래서 이 갭만 메우지 않으면 고점이 10만 5천원인데 10만 5천원 정도만 유지가 되면, 이 갭만 메우지 않는다라고 하면 그대로 11만원에서 11만 5천원 사이는 계속 움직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길게 봤을 때 지금 이제 박스권으로 갇혀있는 흐름이잖아요. 12만원에서 10만원 정도의 박스권으로 갇혀있는 흐름입니다. 그래서 이 갭을 메우는지가 중요할 것 같고, 오늘 11만 1,000원에 마감을 했지만 뭐 11만원에서 12만원 정도 사이에서는 계속 움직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뭐 손절가를 따지면 10만 5천원이 갭을 메우는 시점이 이탈이 된다라고 하면 리스크를 좀 감안하셔서 10만원 초반대까지나 뭐 9만 뭐 8, 9천원까지는 리스크 관리를 하셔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 다시 박스권 12만원을 돌파를 하면 13만원 이상까지 역시 갈 수 있다. 근데 그나마 좀 삼성물산은 긍정적인 게 한 번도 제대로 된 추세 자체를 보이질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 추이를 좀 전환시킬 수 있는 부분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이제 그 부분은 이제 어떤 부분으로 시나리오가 잘 만들어지는지에 따라서 틀려질 거다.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렇게 나쁘진 않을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성공 투자하시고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